네, 이번 달 중순, 당장 다음 주부터 코인 시장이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 자, 이런 전망이 나왔는데요. 무슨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최근 석 달 동안 누가 비트코인을 주로 사고 누가 팔았는지, 자, 그 얘기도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 작가입니다. 투자 어드바이스가 아니라는 점 오늘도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이번 달 중순부터 코인 시장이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 네, 이런 전망이 나왔는데요. 코인 거래소 비트맥스 공동 창업자이자 주로 알트코인 트레이딩을 하고 최근에는 코인 만들어서 파는 장사까지 하는 아서 헤이즈, 자, 이 친구가 쓴 글의 내용입니다. 아, 아서 헤이즈, 이 친구 하는 짓을 보면 코인 장사꾼인데 뭐 글을 보면 상당히 그럴듯하게 또 씁니다. 네, 요점만 보면요. 사월 십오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이 보름 동안 네, 코인 시장이 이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자, 그랬다가 오월 일일 이후에 다시 상승세가 될 거다. 이런 건데요. 크게 보면 두 가지 얘기를 합니다. 네, 사월 십, 어, 이게 크게 보면 두 가지 얘기를 하는데 이십 일로 예상되는 비트코인 반감기, 자, 이게 하나가 있고요. 또 나머지는 미국 세금 보고, 연준의 양적 긴축, 또 그리고 재무부의 돈 풀기 일정입니다. 자, 하나씩 내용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반감기인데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반감기는 뭐 크든 작든 자, 호재다, 이렇게 비트코인 강세장을 이끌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중기적으로 가격을 올릴 요인이라고도, 요인이라고 보고 있지만, 자, 반감기 직전, 직후에는 가격은 오히려 떨어질 걸로 본다는 겁니다. 이게 대부분의 시장 참여자들이 이렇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통상 그 반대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다들 반감기를 기점으로 가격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아, 그렇게 본다, 이런 겁니다. 자, 두 번째 변수는요, 미국 달러의 유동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네, 이 달러 유동성이라는 게 단순하게 보면 아, 시중에 풀린 돈이 얼마나 되느냐, 많으면 유동성이 풍부한 거고, 뭐 적으면 유동성이 부족한 거고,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월 십오일 얘기를 이 친구가 하는 게 이날이 미국 세금 보고 기한이라 그런 건데요. 작년에 이 증시가 좋았기 때문에 작년에 큰 돈을 번 사람들이 많았을 거고, 자, 그래서 이번에 차익에 대한 세금을 왕창 내게 될 거고, 사람들이 세금을 내는 만큼 시중에서 돈이 줄어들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통상 세금 보고 시즌이 되면 또 시중에 돈이 줄어들기 때문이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미국 재무부 계좌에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세금을 내서 재무부 계좌에 돈이 들어오게 되면 그 돈을 이 재무부가 오월부터 풀기 시작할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일월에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바이든을 당선시키려면 이 경제가 좋아야 되고 정부가 돈을 풀어서 주식시장, 코인시장, 강세장을 만들어야 될 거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그리고요, 또 연준이 오월 일일에, 어, 오월 일일에 이 시중에 풀린 돈을 걷어들이는 양적 긴축, 그걸 지금 해보고 있는데 그 규모를 한 달에 삼백억 달러 정도 줄일 걸로 예상이 된다는 점도 들고 있습니다. 자, 연준이 긴축 규모를 줄이게 되면 시장에는 호재가 되기 때문에 오월 일일 이후에 시장이 강세장이 될 요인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아서 헤이즈, 이 친구요, 어, 자기 입으로 비트코인 빼고 나머지는 shitcoin이고, 그렇지만 자기는 shitcoin을 좋아하는 게 이게 사고 팔아서 돈 벌어서 비트코인을 살 수 있기 때문이다, 뭐 이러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친구인데요. 사월 십오일부터 오월 일일까지는 장이 안 좋을 거기 때문에, 네, 자기는 그때는 뭐 사고 팔아서 이 사고 파는 트레이딩을 안 하고 구경만 할 거다. 그리고 오월 일일 이후에 다시 장이 좋아질 걸로 보고 그때 가서 또, 어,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번에 과연 예상이 맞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가 예전에 썼던 글이 있는데 그 글에서 저도 소개를 하기도 했었는데 그 친구, 아, 이 친구가 예전에 썼던 글에서 뭐라고 그랬냐? 삼월에 미국은행 긴급 자금 조달 프로그램, 자, 비티에프피, 아, 비티에프피 이게 종료가 되면 시장에 패닉이 발생을 하고 코인 시장 폭락이 있을 거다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글을 쓰면서 내가 그때 예측은 틀렸는데 그치만 타이밍이 틀렸던 거고, 자, 이번에는 사월에는 아마도 내 예상이 맞을 거라는 식으로 이렇게 뭐 변명적으로 얘기를 해놨는데 이번 예상이 맞을지 아니면 이번에도 틀릴지 모르겠습니다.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가격이요, 어제 이 칠만 이천 불을 넘었다가 좀 떨어져서 현재 뭐 육만 구천, 뭐 구천 불을 좀 넘은 수준인데요. 확 치고 올라가나 싶으면 떨어지고 또 그랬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뭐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비트코인 선물 시장에서, 네, 이 선물 시장에서 세력이 장난을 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음모론이 나와서 잠깐 그 얘기를 할까 합니다. 비트코인 선물을 대량 매도해서 결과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가격을 떨어뜨리면, 자, 그렇게 떨어진 가격으로 기관들이 싸게 사들이는 게 아니냐, 뭐 이런 건데요. 이건 사실 확인할 길은 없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음모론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렇지만 현, 뭐 최근에 석 달 동안에 이 석 달 동안의 기간을 보면, 자, 개미들이 주로 비트코인을 팔았고요. 그리고, 어, 이, 자, 비트코인을 왕창 팔고 기관은 사고 이러는 패턴이 보이는 것도 또 사실입니다. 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호들 십오 캐피탈. 자, 이 친구가 정리한 걸 보면요. 지난 삼 개월 동안 last ninety days. 자, 지난 삼 개월 동안 비트코인을 백 개 이하로 보유한, 어, 보유한, 이, 들고 있는 보유자들은 엄청나게 팔았고요. 어, 그리고, 어, 비트코인을 백 개 넘게 들고 있는 이 그 보유자들은, 어, 덩치 큰 보유자들은 사들였습니다. 자, 이 백 개 이하에서 십만 개가량을 파는 동안에 백 개, 어, 백 개를 넘게 들고 있는 이 보유자들이 십팔만 개 정도를 사들였으니까 뭐, 어, 십만 개 파는 동안 십팔만 개를 사들인 꼴이 되겠죠. 자, 비트코인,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황을 좀 간단하게 한번 보자면요. 자, 이 미국 시간 사월 구일 화요일 상황인데요. 자, 아직까지 들어오고 나간 돈 규모가 다 나오진 않았는데 거래량은 어제보다 조금 줄어든 걸로 나오는데, 일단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 매도 물량은 어제보다 줄어든 걸로 나옵니다. 네, 어제는요, 이 지비티씨 유출, 이 매도 규모가 삼억 삼백만 달러였는데요. 자, 오늘은 얼마나 됐을까요? 오늘은 자, 일억 오천오백만 달러, 거의 절반 정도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네, 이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 제네시스, 제미니 이 관련된 대량 매도는 끝난 걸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번 주 남은 기간에 매도 물량이 과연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면 이 새로운 매도 물량, 거-, 대량 매도가 나오는 건지 아니면 이제 일억 달러 이하로 줄어드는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월 십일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거래가 시작이 될 때, 자, 그레이스케일의 이 비트코인 보유량이 육십일만 구천 개 정도였는데 지금 그 숫자는 삼십, 자, 삼십일만 팔천 개 정도가, 어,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삼십만 개 정도가 줄어든 거죠. 자, 무한정 팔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뭐 그레이스케일의 매도, 이것도 조만간 정리가 될 걸로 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